아니, 뭐 이거 열여덟 명을 불러서 다 재판합니까? 그때 삼 년 전에 있었던 것을 고발하는 것은 전광훈 목사를 구속시키는 게 목적입니다. 이 사람들은 다 보조입니다. 보조. 그러니까 이거 전부 재판 다 무효하고 나 하나만 놓고 재판합시다. 네, 이렇게 제안을 했어. 그랬더니 그래서 그들의 목적을 달성했잖아요. 나를 결국 세 번 구속시켰잖아요. 그럼 내가 육 개월 깜빵 살았잖아요. 그런데 일흔여섯 개 고발사항이 다 무죄가 나온 거야. 그럼 된 거지. 왜 또 재판을 또 하냐 말이야. 또. 왜 또 하냐 이거야. 여러분, 내일 날 따라와서 저 서초동 저기 법원에 가서 데모 한번 해야죠. 그게요, 다 또 아직도 검찰, 경찰 안에는 아직도요, 이 좌파 애들이 아직도 쫙 버티고 있어요. 지금 윤석열한테 저항하려고요. 이놈들이 또 다시 이제 나를 팔 일오 대회 못하게 하려고 이 새끼들이. 삼 년 동안 뚜껑 덮어놨다가 또 재판을 시작하는데, 그런다고 내가 안 할 줄 아냐 이 자식아. 깜빵 천 번 가도 나는 또 해요. 참 정신을 전광훈은 몰라도 한참 모르구나. 네, 그래서 이제 딱 증언했더니 환경부 그, 그 단장이 뒤에 있다. 역시 목사님은 대장이야. 그러더라고요. 보통 사람 같으면 뭐라 하냐면, 저요, 나는 안 했습니다. 저 사람들이 했습니다. 보통 그런다는 거예요. 다 그런데 전광훈 목사 역시 대단합니다. 그래서 내가 대장이지. 그래서.